차량 무유누수 확인. 압축공기 상태 확인. 시동 및 경고등 점등수 확인.
전원이 연결되었습니다. 기어 중립, 사이드 작동.
브레이크 확인.
사이드 해제. 기어 작동.
주행 중 브레이크 성능 확인. 주차 브레이크 확인. 경사로에서 주차 브레이크 체결 시 밀림이나 주행 드라이브로 변속하여 밀림 상태 확인.
기어 작동.
드라이브 기어 체결, 차량 밀림 상태 확인. 사이렌 작동 상태 확인. 모터 사이렌 작동 상태 확인. 유압 펌프 작동 상태 확인. 피티오 연결.
시스템 피티오 연결.
무전기 작동 상태 확인.
태주방비 그 현장 비차에서.
블랙박스 작동 상태 확인. 입체시계 장치 작동 상태 확인. 후방 카메라 작동 상태 확인.
후진 기어 작동.
타이어 상태 확인, 타이어 변형 및 마모 상태 확인합니다. 트레드면의 마모 상태 확인, 편마모 확인, 휠너트 체결 상태 확인, 타이어 공기 압력 상태 확인, 타이어 처짐 양 정도를 확인하여 상태를 확인합니다. 안쪽 타이어도 동일하게 확인합니다. 휠너트 체결 상태 확인, 타이어 압력 확인, 배터리 단자 및 배선 체결 상태 확인, 아웃트리거 작동 상태 확인,
아웃트리거 자동 정지 동작합니다. 비상 정지입니다.
비상정지 상태 확인,
아웃트리거 자동 정지 동작합니다.
아웃트리거 배관 누유 상태 확인,
완료되었습니다. 아웃트리거 정지가 완료되었습니다.
조작반 고정 상태 확인, 풋스위치 작동 상태 확인, 알피엠 상승을 확인하면서 정상 작동 유무를 확인합니다. 스크린 출력 확인, 조작반 조작 상태 확인,
사다리를 상승합니다. 사다리를 하강합니다.
사다리 고정장치 작동 상태 확인.
사다리를 신장합니다.
사다리가 완전 수축 시 잠금 상태 확인.
저속 구간입니다. 사다리 수축이 완료되었습니다.
사다리부 배관 누유 및 실린더 누유 확인. 배관 누유 및 실린더 블록 확인. 기복 실린더부 확인. 비상정지 스위치 작동 상태 확인.
비상정지입니다.
자동 드레인 작동 상태 확인입니다. 수동 조작은 솔레노이드 밸브 선택 스위치를 이용해서 작동을 시킬 수 있습니다. 승강기 외형 확인, 파손 여부 및 안전벨트 고정부 확인, 고정부 작동 상태 확인, 승강기 통신 작동 상태 확인, 전원인가 작동음을 확인하고 배터리 상태 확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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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스트, 바스켓 수평 작동 상태 확인, 사다리 각도에 따른 수평 유지 확인합니다. 바스켓 외형 파손 균열 개수 확인, 바스켓 통신장치 확인. 바스켓에서는 별도의 키 없이 상시 통신으로 조작방과 대화할 수 있음. 볼륨 조절만 할 수 있습니다. 바스켓에서 조작을 위해서는 바스켓으로 선택 스위치를 변경합니다.
바스켓 운전 모드입니다.
비상정지 스위치 작동 상태 확인.
조작반 작동 상태 확인. 유압 작동유 오일 양 확인. 캡 tilting 작동 상태 확인입니다. 캡 tilting 시 사다리 간섭이 없도록 사다리를 상승시켜 줍니다. 키 on 후 tilting 스위치를 작동시켜 줍니다. Tilting을 위하여 cap tilting latch를 이용해서 tilting 스위치 방향을 열림으로 조작합니다. 그리고 작동 스위치를 작동시켜 tilting을 시작합니다. 유리 세정액 양을 확인합니다. 냉각수 양을 확인합니다. 냉각수량 확인. 엔진 오일 양 확인. 조향장치 오일 양을 확인합니다. 스틱 게이지를 뽑아서 양을 확인합니다. 자동 구리스 주입장치 구리스 양 확인. 볼보 차체는 구리스 주입장치가 없습니다. 팬벨트의 상태 및 장력 점검입니다. 팬벨트의 상태를 육안 점검하고 손으로 눌러 장력 상태를 확인합니다. 동력 추진축 구리스 주입 도포 상태 확인입니다. Universal joint 또한 무급여 타입으로 구리스 주입 불필요합니다.
피티오 동력 추진축은 없습니다. Tie rod end 점검입니다. Tie rod end는 무급유 타입으로 밀봉된 구리스가 누출되는지 확인합니다. 자동 변속기 오일 점검입니다. 자동 변속기 오일은 시동 정지 시 중립에 놓고 차량 조수석 측면에 있는 변속기 조수석 측면의 보기창을 이용해서 오일량과 오일 상태를 확인합니다. 캡 tilting 하강 조작, latch를 이용해서 유압 tilting 밸브를 하강으로 조작 후 스위치를 이용해서 하강시킵니다. 더 이상 내려오지 않을 때까지 작동시킵니다.
아우트리거 자동 단계 동작 종료.
각종 풀리 및 사다리 작동부 구리스 주입 및 도포, 와이어 꺾임 및 소선 훼손 상태 확인.
사다리를 상승합니다. 사다리 상승이 완료되었습니다. 사다리를 신전합니다.
저속 구간입니다. 사다리 신장이 완료되었습니다. 승강기를 상승합니다. 승강기 상승이 완료되었습니다. 승강기를 하강합니다. 승강기 하강이 완료되었습니다. 사다리를 수축합니다. 저속 구간입니다. 사다리 수축이 완료되었습니다. 저속 구간입니다. 턴테이블을 우회전합니다. 저속 구간입니다. 턴테이블 원점 지점입니다. 저속 구간입니다. 턴테이블을 좌회전합니다.
저속 구간입니다. 턴테이블 원점 지점입니다. 사다리를 하강합니다. 안착이 완료되었습니다.
비상엔진 유압펌프 작동, 연료 밸브 개방, 악셀레이터, 유압 발전기 조작입니다. 우측편 후방 패널에서 발전기 스위치를 온해서 발전기 작동시킵니다. 에어매트함 수동 조작입니다. 닫힘으로 레버를 고정시키고 작동 레버를 이용해서 수동 조작할 수 있습니다. 유압유 히팅 장치, 온도 설정 온도계, 유압 쿨러 스위치는 유압 작동유의 온도를 냉각시키기 위한 장치를 구동하고 설정하는 장치입니다. 오토로 설정 시엔 자동으로 설정된 온도에 따라서 냉각팬이 작동하고, on으로 설정 시 상시 냉각팬 구동하게 됩니다. 상부 적재함 냉각장치 컨트롤러입니다. 설정 온도에 따라서 냉각팬이 작동해서 상부 장비함의 온도를 조절합니다. 오토로 설정한 시엔 설정 온도에 따라서 작동하고, on으로 설정 시 상시 냉각팬이 작동합니다.
바스켓 작동은 바스켓 파워팩 인버터를 통해서 전원이 공급돼서 작동을 하고, 바스켓 파워팩 인버터 고장으로 전원이 공급이 안 될 시에는 바스켓이 작동하지 않습니다. 비상조치로는 옆에 차량 인버터를 활용해서 인버터를 전원을 인가 후 바스켓으로 가는 전원잭을 일반 인버터 쪽으로 연결하여 비상조치할 수 있습니다. 승강기 락킹 장치는 승강기 락킹 전동 실린더에 의해서 작동하고, 실린더 고장 시 수동 레버를 풀어서 수동으로 락킹 장치를 해제합니다. 주행 관련 스위치들 설명입니다. 경사로 밀림 방지, 디피에프 재생 관련, 차선 이탈 경고, 전방 추돌 경고. 변속기 기능 설명입니다. 주행 레버를, 변속 레버를 변속기 단에 체결하여 변속 레버를 현재 단에 맞게끔 설정합니다. 모드 버튼을 이용해서 주행 모드 변경할 수 있습니다. 계기판에 변속 A라는 변속 레버 설정 상태가 뜨고 현재 기어 단수가 뜨게 됩니다. 모드 버튼을 이용한 주행 모드 변경입니다. E는 경제주행 모드, 일반 모드, 퍼포먼스 주행 모드, 굴곡길 험로 주행 모드입니다.